좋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 어때? 맛있어? <웃음> <웃음> <안 돼요. 웃음> 하나는 같이 회사에 들어왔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부터 3년 동안 같이 있었고, 미나도. 1년 전에 왔는데, 맨날 같이 살다 보니까 되게 가족 같은 친구가 됐어요. 제가 처음에는 아예 한국어 못한 상태에서 여기 왔는데, 그때부터 계속 도와주고. 아... 저희 셋이 있을 때는 라이벌르라고 하기로 하는 뭔가 가족? 세명 있을 때가 되게 편해요, 진짜. 데뷔를 할수 있는지 궁금해서 왔어요. 잘 걸려야 돼, 뭐야. <laughs> 무섭다. 앱스라는 카드를 뽑았는데, 이 카드는 고난 뒤에 새로운 긍정적인 그러니까 아침이 돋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니카드가 나왔잖아. 음악하는 사람들한테 상당히 좋은 카드야. 올 여름부터 활동할 때 좋은데, 한 7월달부터 활동은 괜찮아요. 어, 파이팅 감사합니다. 항한테도 화이팅. 아, 그래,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모모가 힘들어 했었잖아. 요즘 되게 진짜 내가 얼마나 마음 아팠는데 잘했어. 모모니 열심히 했던 거 아니까? 진짜 눈물 날 뻔했어. <laughs> 잘했어, 진짜. 우리 때문에 힐이 됐지? 응. 좋아 예. 그래. 무슨? 역시 우리. 메이저에서 꼭 봐야지. 잘할 수 있을 거야. 응. 진짜 화이팅하자. 응. 너무 적다 우리. 일단 탈락만 하지 말자. 맞아. <웃음> 절대. <웃음> 화이팅. <웃음> 고마워요. 아, 고마워요. <laughs> 하나랑 미나 덕분에 자신감 많이 생겨서 이제부터 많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